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이 앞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슈퍼캐패시터 한 세트죠. 여기에 보면 뭐 공구 박스가 있을 거예요. 여기 있고, 여기 이제 대충 어찌 매립할 건지 계획을 잡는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부품을 이제 매립을 해봤는데, 이 제품은 제게 아니고요. 저희 이제 카페에 계시고 저 구독하신 지 엄청 오래된 구독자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오셨어요. 뭐 그분이 항상 이야기하시는 게 나는 똥손이야가 못한다 못한다 뭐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것 좀 만들어 놓으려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왔습니다. 장정 5시간 이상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두 개하고 이거 하나 다 그분 건데, 아임삭 콤보 공구 세트에 이게 6S가 딱 들어가는데, 카페 걸 같은 거 보면 막 이게 딱 맞다는데 제가 지금 체크해 보니까 딱 안 맞아요. 뭐가 안 맞냐면, 첫 번째 요 밑에 받침대 이거 잘라야 되고, 그러면 매립이 딱 됩니다. 자르면 매립이 되고, 이제 닫을 때 보면 요쪽에 여기 니부제 하나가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잡을 때 보면 여기에 제가 조금 깼어요. 여기 디귿자로 이렇게 이제 좀 잘라주니까 이게 문 닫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지 딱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근데 약간 오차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약간 이제 니빠 같은 거 가지고 이제 좀 잘라 가지고 이렇게 매립하시면 되고, 오늘 어찌 할 거냐면 여기 매립해 가지고 승압기에서 가지고 충전할 때 전류 제어해 가지고 승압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사용할 거고, 그리고 여기 릴레이 500A짜리하고 지금 네이버에서 3만 얼마에 판매할 거예요. 네이버에서 맞나? 3만 얼마 정도에 팔고, 알리에서는 한 16,000원, 15,000원 정도 파는 건데 500A하고 하는데요. 딱 제가 이거 영상을 따로 만들 건데 정확하게 이야기할게요. 순간은 500 사용 가능합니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근데 지속적으로 계속 사용하려면요, 제가 봤을 때는 안에 내부 뜯어봤을 때 40A 정도 이상 쓰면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파워 뱅크에 많이 사용했었던 제품인데, 업체에서도 이 릴레이가 녹는 현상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뜯어봤던 기억이 있는데, 순간은 그러니까 짧게 쓰는 거는 점프 스타트 그런 때 쓰는 데는 500A까지 견딜 거예요. 튼튼하게 돼 있으니까. 근데 접점이 약해가지고 지속적으로 뭐 30분 1시간 계속 쓰면 40A 이상 사용하면 이게 녹습니다. 솔직히 까놨고, 뭐 40도, 40A에서 녹을지 60A에서 녹을지는 모르겠지만, 접점이 이게 전자석점 이렇게 붙는 접점이 되게 안 좋아요. 그게 스펙은 500입니다. 이거 가지고 저도 이제 자동차 스타트에 미리 이제 영상 안 찍고 사용해봤는데 사용은 가능해요. 스타트 할 때만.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장시간. 이거 가지고 이 캐패시터 풀린 것도 아니고 이 릴레이 되게 많이 구매하시는 거 알고 있는데 다시 이야기해 드리지만 점프 스타트 할 때는 사용할 수 있으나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전기 흘러가는 데는 저는 권장 40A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반복하는 이유가 그만큼 잘못 사용하면 위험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여기 이제 접히다 보니까 요 안에 안 들어가거든요. 여기 접힌 데 부분은 반대로 좀 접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래야지 안에 매립이 가능하니까. 됐죠? 딱 맞습니다. 브라켓 버리지 못한 이유가 요 동그란 데 안에 보면 여기 안에 잡아주는 거거든요. 스프링 같은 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르면 되는데 자르기 좀 귀찮아가지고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고정시킬 때도 좀 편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접습니다. 이 선은 뭐냐면 충전 라인이에요. 이거는 출력 라인이고, 왜냐면 지금 충전하고 출력하고 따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만드는 이유가 릴레이에다가 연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릴레이 같은 경우 연결할 때 플러스 단자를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을 때는 마이너스 단자에 해줘도 되겠지만 좋은 거는 플러스 단자에다가 릴레이 연결하는 게 훨씬 좋다는 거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이 앞에 영상에 또 이야기했지만 여기에 보면 마이너스는 검정색 단자가 돼 있고 플러스는 흰색 단자가 돼 있어요. 그렇지만 혹시나 싶으니까 항상 이거 체크해 보시는 게 몸에 배이셔야 돼요. 여기 보면 이 검정색 단자 돼 있는 게 마이너스예요. 또 여기 아무 단자 없는 게 플러스입니다. 이거는 습관이 돼야 돼요. checking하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확인하는 거는 그냥 DC 작업하시는 분은 그냥 습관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체크하는 거는 생활 습관 비슷하게 드셔야 돼요. 엄청 중요합니다. 여기에 왜 안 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냐면 쇼트 방지, 절연은 최대한 할 수 있는데 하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절연 자체는. 요거는 밑으로 내려갔어요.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릴레이하고 연결시키기 위해서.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또 미리 이런 식으로 잘라놔면 좋겠죠. 이거 고정시키는 거 글루건이나 뭐 그런 거 가지고 해놔면 더 좋겠죠. 이제 마이너스 단자 만들어 봐야죠. 마이너스도 길게 나갈 게 아니에요. 전선은. 저는 뭐 바로 이거 선 같은 경우 어찌 하겠다는 거 생각한다면 바로바로 연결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배선도 작업을 다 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저도 이렇게 작업하다가 한 번씩 실수하는데 배선도 안 그래가지고. 지금 구독자님이 옆에 앉아 계십니다. 이야기 안 하셔도 수 있지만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이야기하지만 영상에서 보는 거가 있잖아요. 전부가 아닙니다. 제가 이 멘트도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영상 등록할 때는 편집을 내가 올리기 때문에 편집이란 악마의 기술이 있습니다. 걔가 되게 쉽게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해보면 절대 안 쉬워요. 정말 맞지? 영상 보는 거하고 실제 보는 거 완전 차이 나지? 왜냐면 영상에서는 10분에서 20분 안에 영상을 끝내야 돼. 이거 한 번 만드는데 몇 시간씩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단자, 용접 단자를 측면으로 하는 이유가 요 공구함을 문어 넣을 때 상부 쪽에 하다 보면 전선이 되게 길게 넘어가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측면에다가 해가지고 전선을 최대한 짧게 해가 측면에서 단자를 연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다 장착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단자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데 노출된 거 절연 작업 안 하는 이유가 한 번에 이거 고정하고 저 실리콘으로 다 발라버릴 거예요. 또 그 말 하겠죠. 내보고 실리콘 성해주라고. 맞습니다. 이 사각 좀 쉽게 가공할 수 있는 방법 없냐고 여쭤보는데, 쉽게 할 수 있는 거는요, 초음파 커터기, 안 그러면 인두기 커터기가 있어요. 그거 가지고 하면 조금 편해요. 맞죠? 여기는 원형 스위치, 볼트미터 스위치, 충전자 단자 만들어야 되죠. 그거는 어쩔 수 없대도 사람의 심리가 그렇나 알겠습니까? XT90을 하지만 되게 뭐 전기가 많이 묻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전선을 두꺼운 거 안 써요. 이때는 요거는 전용 단자라고 보시면 돼요. 출력배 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충전만 해줄 거니까. 전선은 XT90이라고 무조건 두꺼운 전선 쓰는 게 아니에요. 다시 이야기하지만 여기는 승압기에 in 쪽에 연결합니다. XT90은 다시 이야기합니다. 승압기 in 쪽입니다. 아웃 쪽 아닙니다. 출력이 아니고 이거는 받아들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되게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자, 승압으로 이렇게 입력 쪽에 전기 연결하고 출력 쪽에 이렇게 전압을 재봐요. 그러면 19.55V죠. 요거를 낮춘다고요. 14V로. 제가 처음에 400W짜리 했다가 뭐가 안 맞는지 좀 안 맞아가지고 지금 150W로 바꾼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작업 실컷 하고 나서 안 돼가지고 지금 150W 가지고 지금 세팅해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400W는 CC까지 같이 있는데 이상하게 계속 승압으로 쓰니까 터지더라고. 처음에 잘 되다가 14V 세팅했고 지금 세대를 이제 세팅할 거예요. 아웃 쪽이 캐패시터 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웃 쪽이. 보통 이제 in 쪽이 배터리 쪽으로 가는데 요거는 아웃 쪽이 캐패시터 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웃이. 솔직히 150W는 마이너스 연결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자, 배선은 보면 여기에 볼트메타하고 볼트메타 스위치에 넘어갔고 여기 릴레이 가는 선이 이쪽에 연결됐어요. 이게 뿐이 복잡해 보이지만 그것뿐이고, 요게 XT90 단자 플러스 마이너스 충전선이죠. 충전선이 이게 승압기 in 쪽에 연결됐고 아웃 쪽에 나가가지고 마이너스 연결되고, 하나는 플러스는 여기 릴레이 쪽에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위치 선 하나가 릴레이 쪽에 전원 공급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안에 릴레이가 있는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 제품은 순간적으로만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20초, 30초 이내에 지속적으로 사용하려면 40A 이하, 뭐 테스트에서는 60A 가까이는 어느 정도 견뎠는데 저는 추천은 40A 이하 쓰는 거. 근데 이 캐패시터에는 40A까지 쓸 게 없겠죠. 출력할 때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건 있어도. 그래가지고 이 제품은 뭐 차에 걸어봐야 짧게 걸 거 아니에요. 되게 장시간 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배선 자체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되게 그 옆에 순간 스타트 할 수 있도록 꼽아가지고 만들어 전선은 여기 고정만 글루건하고요. 글루건 위에다가 실리콘을 칠할 거예요. 고정시키기 위해서 글루건 씁니다. 저는 실리콘을 가지고 고정하는 거 좋아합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런 제품은 다 열이 발산되기 때문에. 아, 편집에 어찌 할까 깜깜하다. 이거 가지고 저 차 시동 걸어봤는데 시동 엄청 잘 됩니다. 저는 벌써 저 차 한번 시동 걸어봤어. 이거 가지고. 불꽃 튀긴 거 봤죠? 잠시 잘못하면 불꽃입니다. 참고 이 릴레이 있죠? 500A 7V부터 작동합니다. 7V부터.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7V부터 작동한다는 거. 마지막으로 다시 문제 있나 없나 테스트합니다. 없이 정상 작동 잘 되고 한 번 더. 그거 여기 절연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절연 작업을 좀 할 거예요. 절연 작업의 방법에 대해서는 누가 맞고 틀리다가 아니고요. 저는 이런 방법을 한다는 거예요. 뭐 누가 절연 작업한 방법, 그 방법이 틀렸습니다 아니고 사람마다 한 방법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3D 프린터 출력물 빼가지고 볼트메타 넣고 여기에 플러스 연결하는 거 스위치 연결할 거예요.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을 해놨는데 요 각쪽 일자 반대쪽 선에다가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빨간색도 요 통안으로 통과도 넣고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선 나오는 게 빨간색 검정색만 나오면 되거든요. 선이. 검정색도 나중에 선 연장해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볼트메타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해놨고 여기에 뒤에다가 글루건을 넣어가지고 고정을 시킬 거예요. 인식우 상부 쪽에 인식우 3D 프린터 해가지고 깔끔하게 되고, 요쪽에는 여기 이제 니브제 사용해가지고 측면으로 해가지고 인식우 양쪽 집게 타입 여기 사용할 때 여기 꽂고, 그리고 이제 사용 안 할 때 보관할 때 여기 밑에 꼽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부분은 거진 요 부분 자기 제품에 손은 안 대고 요 양쪽에 요쪽에 검정색 여기 빨간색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인식우 원래 자기 있던 자재 그대로 썼습니다. 요게 플러스 단자 선을 묶어가지고 두 개를 터미널 해가 연결할 거고, 마이너스는 반대쪽으로 또 가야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져 가지고 각자 이제 터미널 연결해야 되죠. 요 이제 판 뒤에다가 고무판을 한번 더 넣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절연 작업 아닌 절연 작업 할 거예요.
이제 만들었으면 이쪽에 이거 풀고, 일단 항상 들고 다니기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여기가 피스가 약하다 보니까 몇 번 하면 이게 들뜬 현상이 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순간접착제 좀 뿌려주고. 자, 이상 없습니다. 이제 충전 방전을 좀 해야죠. 자, 이렇게가 DIY 끝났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제품 세 개는 차에다가 매립해가지고 전압 안정기로 쓰는 게 아니에요. 차에 보관했다가 필요시 점프 스타트 사용하기 위해서 DIY 한 겁니다. 그래서 요 가방 안에는 릴레이가 들어간 거고, 출력할 때 릴레이가 들어간 이유가 안전성 때문에 들어간 것 뿐이에요. 왜냐하면 릴레이 가지고 끄게 되면 그까이 전기가 흘러들어가 차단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은 릴레이가 없는 거예요. 왜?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빨간색, 검정색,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양쪽 집게 타입으로 해가지고 여기 꽂고 배터리 꼽아가 점프 스타트 하는 거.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이 두 개가 합선될 일이 없기 때문에 릴레이를 안 넣은 것 뿐이에요. 릴레이 들어간 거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 뿐이에요. 쉽게 말하면 합선 같은 거 될 때 보관할 때 전기를 차단을 시켜주는 목적. 그런데 나는 이거 차에다가 매립을 하겠다 그러신 분에게는 승압기 릴레이 필요 없습니다. 수동 캐패시터 차단기 있으면 좋겠죠. 그 밸런스 보드 있으면 좋겠죠. 그래가지고 처음에 차에 연결할 때만 대전류 흘러 들어가지 않도록 집에서 어느 정도 충전해가지고 들고 다니다가 뭐 내 차 말고 다른 차들 방전됐을 때 내 차에서 분리하면 이 캐패시터 안에 전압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바로 점프하면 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이 앞에도 그렇고 오늘 또 DIY 한 제품은 이런 구성품 DIY 때 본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를 정확하게 생각을 하고 DIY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케이스 만드는 타입하고 이 타입, 이 앞에보다는 업그레이드 됐죠. 요게 충전할 수 있는 집게, 요쪽 양쪽 집게 분리해가지고 보관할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비상 점프 스타트 DIY 했습니다. 쉽다면 쉬울 수 있고 복잡하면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 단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안전을 생각하고 자기가 어떻게 사용할 건지를 생각하고 DIY 해야지, 다른 사람은 저렇게 만들었으니까 나도 이렇게 만들어야지, 이거는 아니야. 본인이 이 제품을 어떤 식으로 사용하고 어떤 식으로 하겠다는 계획을 쓴 다음에 나는 매립할 거야 그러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배터리하고 직결하는 타입도 있어요. 나는 차를 매일 사용 안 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해. 그럴 때는 저는 매립 추천 안 해요. 점프 스타트 비상용에 해가지고 차 시동 걸 때 집에서 미리 충전해 가가지고 배터리 약하면 바로 점프 스타트 해가지고 시동 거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에 댓글 같은 거 보면 승압회로가 9V 이하에서 사용 못하지 않냐 해가지고 이 식으로 하면 사용하면 이거 탈 수가 있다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볼 거예요. 그 실제적으로 뭐 사용 연결했을 때 터졌다는 분도 많고, 저는 400W짜리 쓸 때는 많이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보면 지금 150W 승압 회로인데 여기 이제 출력 쪽에 인슈 14V 세팅했습니다. 그 캐패시터는 인슈 양쪽에 전압을 체크해 보면 전압이 없습니다. 그지? 116mV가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플러스 쪽에 걸고, 여기에 보면 지금 파워 뱅크거든요. 파워 뱅크 직상계인데 전압이 13.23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류가 1.7 정도 흐르고 있거든요. 여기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연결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저도 궁금해 가지고 여기 이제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승압회로가 터지는지 어쩐지 한번 체크해 볼 거예요. 조금 겁난다. <laughs> 터지나? 터집니다. 터지는 거 확인했죠. 터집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